여기서 파김치 담아요 여시간다 여기 파세단이에요 이건 설탕 설 음, 요만큼 넣고 새우젓 저는 파김치에 새우젓을 넣습니다 새우젓 이치가 제일 가장 쉬운 거예요. 그런 짜라님의 고춧가루예요. 좋아가지고 벌써 이렇게 때깔이 나요 이렇 좋아요 고춧가 맨날 팔림치다 부리다 분리를 다 봐요 내가 지금 다음 주에 또한번 담아야 돼요 냉장고에 들어가면 다음 주에 또한번 담아야 됩니다 <목소리도> 고춧 얼굴에도 튀고, 팔뚝에도 튀고, 보으면 통깨 송송 뿌려가지고 음. 색깔 좋죠? 딸아님네 작년들이 김장 봉사하고 남은거 제가 고춧가루 가져왔어요 저는 항상 이렇게 행사장에 가져갈 건건이를 만들어야 되니까 고춧가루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남은거 제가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와서 이렇게 써먹어요 咋了 난 사다가 다 먹는데요. 네, 사계치가 제일 닦기 쉬워요. 뻥송. 네, 빨기가 힘들지. 빠진 거요 네, 들어가는 게 없어요. 줬어요. 이제 통에다 넣으면 됩니다. 얼굴에 켜가지고 고춧가루가 매워가지고 따봉도 주겠는데. 음, 봐요, 다 담았어요. 와.